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저는 지금 차량의 속까지 다 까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인데 구독자분 뭔지 아시겠죠? 요거 진개 덤프입니다. 오 톤 진개 덤프고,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형식의 이백팔십 마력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제가 좀 이따 요소수만 제가 보여드리고, 제가 이렇게 다 오픈한 이유는 십오 년식에 십오만 킬로인데 제가 짧아요. 그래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려고 이렇게 찍고 있고, 여기는 아무래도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무래도 물이 튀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상태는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에이엠 특장에서 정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는 이 상태에서 진개 덤프로 판매하려고 계획은 있으나 혹시나 혹시나 거래가 안 되고 덤프로 바꿀 의향이 있으면은 요거를 살려가지고 그대로 오 톤 롱덤프 적장 삼천칠백의 롱덤프로 바꿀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막 가져와가지고 예, 자동 덮개도 있는데 덮개가 한쪽이 작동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좌측에. 근데 그거는 바로 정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입고된 차량 한번 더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아, 약간 말씀 요런 요소라서 지금 제가 공업사 거래처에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약간의 소음은 있는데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결론은 이천십오 년식의 에이엠특장 진개 덤프 한번 갖고 왔다 참고하시고요. 혹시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여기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